안녕하십니까, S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팔라스에서 구입한 100A짜리 파워뱅크를 사용했습니다. 바로 이 친구거든요. 충전도 하고 방전되면 계속 보충을 하면서 열심히 잘 썼어요. 그런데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 사용을 해보니까 욕심이 좀 생겼고요. 더 많은 용량이 좀 필요했습니다. 240A입니다. 사실 이 친구 훌륭한데 제가 개인적으로 영상으로는 많이 공개 못했지만 이제 공개 많이 할 거예요. 사실 겨울에 제가 캠핑 영상을 제가 직접 하는 걸 많이 풀으려고 많이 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이 친구도 열심히 사용을 하고 있고, 우와, 더불어서 함께 사용할 240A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오늘 주인공이 이 친구인 만큼 제품을 한번 살펴보고 본격적인 실사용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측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상당히 무겁습니다. 동동파파 파워뱅크라고 써있죠. 12.8V 240A입니다. 무게가 여기 써있는데 제가 정확히 한번 측정을 한 게 있거든요. 여기 제원상의 무게는 25kg입니다. 충방전 수명이 있는데 2500 사이클이라고 써있어요. 배상 책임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는 안전한 상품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써보고선 지금 이 영상을 공개하고 있는 건데 상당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100A도 훌륭했지만 이 친구는 느낌이 조금 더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아요. 전압의 공급량에 있어서 말이죠. 아랫면은 뭐 없어요. 근데 실리콘으로 충격 같은 거 완화할 수 있게끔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가 같은 파워뱅크지만 용량에 따라서 크기와 부피는 상당히 달라집니다. 일단 이 친구 100A는 전용 어댑터가 있었고 이 친구도 전용 어댑터가 있습니다. 가격은 70,000원에 제가 구입을 했고요. 비교적 용량이 좀 많이 큰 걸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커넥터 자체가 좀 틀리죠. 퀄리티 자체가 틀립니다. 적산계의 시인성도 좋고요. 확실히 확장성은 있어요. 자, 이 친구를 지금부터 한번 장시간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가 사용해 볼 실사용기 바로 1편 영상에서는 공기청정기 요즘 많이 쓰잖아요. 코로나도 그렇고 미세먼지도 예민하니까. 그래서 제가 공기청정기를 한번 3일 동안 풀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얼만큼 전압을 감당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당할 수 있겠니? 자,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파워뱅크 240A를 구매를 했고요. 보여드릴게요. 나는 굉장히 굉장히 커요. 165만원이요. 자, 일단 전원 올려두도록 하겠고 인버터 연결할게요. 세 개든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아우, 이놈의 인버터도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써보니까 너무 빡빡해요. 간신히 꽂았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제가 공기청정기 틀었어요.
스탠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제가 전원 코드를 빼서 초기에 이렇게 됐는데 일단 다시 꺼볼게요. 다 이 모습 많이 보셨을 거예요, 광고에서. 공기청정기는 현재 40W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할당할 수 있는 용량은 충분한 거죠. 더군다나 240A니까 공기청정기를 틀어놨을 때 과연 얼만큼 틀어서 가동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풀로 한번 돌려볼게요. 지금 현재 파워뱅크는 100%입니다. 일단 전기 걱정은 진짜 없습니다. 초미세먼지 감지됐네요. 그죠? 계속 사용을 해볼게요. 장소를 바꿔봤어요, 여러분. 이쪽에다 공기청정기를 놨고, 그리고 배선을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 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전기만 순수하게 이용하려고요. 자, 오늘부터 계속 돌려볼게요. 과연 이 친구가 며칠을 한번 작동할 수 있는지. 오늘은요, 2020년 11월 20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9시 2분이고요. 좀 아까 제가 8시부터 사용했거든요. 2시 8분이에요. 현재까지 계속 풀로 돌렸는데 97%입니다. 아까 퍼센트에서 2% 정도만 썼어요. 그리고 얘는 40W짜리가 계속 돌아가고 있고요. 정말 리얼하게 계속 써볼게요. 자, 현재 시간 8시 45분입니다. 시간이 꽤 지났죠? 11월 20일 맞고요. 계속 켜놨어요. 96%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적산계를 보시면은 변화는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어떤 전압에 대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고, 공기청정기는 계속 작동이 됩니다. 이 상태로라면은 일주일은 충분히 쓸 것 같습니다. 확실히 240A는 틀리긴 틀리네요. 저는 지금 무거워서 힘드니까, 들고 다니기 힘드니까 이렇게 가방을 쓰고 있는데, 가방 없으면 안 돼요. 가방 반드시 있으셔야 돼요. 자, 지금 시간 11시 40분 됐습니다. 신기한 거는요, 이 240A는 98%부터 심하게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없네요. 역시 대용량이라 다른 것 같습니다. 선택하길 잘한 것 같고, 적산계가 참 똘똘하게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사용기가 가장 중요하죠. 40W짜리는 1도 아니네요. 11월 21일 11시 20분입니다. 밤새 가동을 해놨고요. 현재 파워뱅크의 퍼센트는 94%입니다. 정말 오래가지 않습니까? 잘 돌아가고 있고 24시간 계속 돌리고 있어요. 지금 현재 소리는 이제 인버터 소리예요. 과열이 좀 되니까 계속 열을 식혀주는데 간헐적으로 식혀주고 있네요. 자, 이 제품은 팔라스 제품은 아닙니다. 국내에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그 제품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 이거 그렇게 뭐 좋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제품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계속 돌려볼게요.
최소 이틀은 테스트해야죠, 그죠? 자, 현재 시각 11월 21일 6시 4분입니다. 93% 남았고요. 공기청정기 아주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대략 이쯤 되면 계산이 되시죠? 이 상태로라면 일주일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하루만 더 놔둬볼게요. 계속 풀가동 중이고요. 자, 11시 1분이 됐습니다. 밤이에요. 밤 11시 1분. 자, 파워뱅크 93%에서 큰 변화 없네요. 되게 신기합니다. 하루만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정말 리얼하게 제가 방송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달질 않아요. 자, 오늘은 11월 22일 10시 51분 오전입니다. 보시면요, 92% 됐습니다. 안 떨어졌죠? 1% 떨어졌나요? 밤새 계속 돌렸어요. 공기청정기. 실사용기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240A는 정말 고용량이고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하루가 지나도 거의 크게 동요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소리는 인버터 소리예요. 인버터는 저가로 웹상에서 다양한 게 있으니까 팔라스에는 없습니다. 팔라스에서 파워뱅크 사시고 인터넷 모바일로도 검색이 가능하니까 인버터 하셔서 저렴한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인버터 성능은. 자, 이렇게 정말 리얼하게 3일간 240A 팔라스에서 구입된 걸 한번 테스트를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보셔도 제 영상으로 절대 조작이나 왜곡하지는 않았습니다. 순수하게 테스트 보여드렸으니까 저 믿으셔도 되고요. 만족합니다. 일단 40W 이런 전자기기를, 사실 이 정도의 공기청정기를 캠핑장에서 돌리신 분들은 거의 극히 드물다고 생각이 됩니다. 가정용 기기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어요. 마지막으로 확인 한번 해드리면요. 이렇게 시거잭 연결을 했고요. 그대로 인버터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전원 코드 그대로 돼서 이렇게 확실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정상 작동하고요. 날짜는 핸드폰상에서 절대 날짜를 조작하지 않았습니다. 시간도 말이죠. 두 개의 파워뱅크가 있습니다. 이쪽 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얘는 아니에요. 자, 240A와 100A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리뷰를 많이 하고 있죠. 체중계가 있는데 잘 원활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꾸 이쪽에 터치가 돼서 이런 천으로 올려볼게요. 자, 그리고 자, 26.4kg 나왔습니다. 본 영상 실사용기 확실히 믿어주시고요. 리얼하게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파워뱅크에 관심 많으신 우리 캠퍼님들 그리고 자동차 유저분들께서 꼭 자동차와 캠핑카에서 일반적인 승용차, 캠핑카에서 이 친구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저처럼 이렇게 가정용 사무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좋은 정보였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